안녕하세요. 제천 바위솔농부입니다. 예, 더운 여름에 어, 여러분들은 바위솔들 어떻게 키우고 계시나요? 저희 농장에 현재 아, 속수무책으로 무름병 바위솔들이 아주 어, 속수무책으로 막 여기도 나오고 저기도 나오고 정말 뽑아내도 뽑아내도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예, 지금 보시는 바위솔은 초이스 바위솔이에요. 어, 초이스 바위솔이 이렇게 무름병 온 거는 저도 지금 키우면서 처음입니다. 예, 뿌리는 싱싱한데요. 하엽을 보시면 하엽 정리가 좀 안 된 상태로 이렇게 커서 그런 것 같아요. 일단은 통풍이 안 돼서 이런 현상이 나온 거겠죠. 아, 이제 뒤에 영상 보시면 <laughs> 기절하실 겁니다. 예, 오늘은요, 다 무름병 온 아이들만 제가 영상에 담았습니다. 아, 이럴 수도 있구나 하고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초이스 바위솔은 어, 이거 하나는 완전히 다 갔어요. <laughs> 예, 옆에 자구들은 좀 한두 개 살아났는데요. 보세요. 아주 전체 다 <laughs> 물렀습니다. 아, 얼마 전에 제가 봤는데요. 뽑아 놓는다고 한 게, 예, 오늘까지 왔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 지경이 됐어요. 지금 보시는 바위솔은요, 여무신입니다. 아주 초토화가 됐어요. 예, 저희 농장에 지금 이제 햇수로 사 년 차가 되어가요. 그런데 지금 처음으로 이렇게 올해 무름병이 정말 속수무책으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방제를 안 하진 않았어요. 예, 지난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살충제, 살균제, 칼슘제, <laughs> 무름병, 예, 다 방제를 합니다. 그런데도 이렇게 무너지는 아이들은 뭡니까? 예, 여무신 바위솔이 겨울에도 좀 약하고 이 여름에도 좀 약한 것 같아요. 예, 선셋입니다. 덕스턴 선셋 바위솔. 끝내주죠? <laughs> 예, 웃음밖에 안 나옵니다. 지난 영상에 제가 이 덕스턴을, 어, 설명을 할 때 철화로 변한다고 했어요. 그래서 철화인 아이들을 뽑아서 다시 살펴야 된다 그랬는데 아니나 다를까 정말 다 무너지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철화로 변한 아이들이 아주 속수무책으로 다 무너지는 중입니다. 그런데 이 덕스턴도 좀 겨울에도 좀 약하고요. 예, 그래서 그런지 여름에도 좀 약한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어, 보니까 나이를 먹어서, 예, 그런 것 같아요. 지금 전체적으로 제가 오늘 하루 종일 돌아다니면서, 어, 이렇게 보는데요. 좀 오래된 아이들, 예, 좀 오래된 아이들이 이렇게 무름병이 오는 것 같아요. 지금 보시는 바위솔은 허니 바위솔입니다. 자구 굉장히 많죠. 그리고 아주 빽빽하게 들어차 있잖아요. 이래서 무름병이 오는 거예요. 이거를 자구로 빨리빨리 떼어서 좀 통풍이 되게 해줘야 되는데 뭐 일이 일이 너무 많아서 <laughs> 핑계 아닌 핑계를, 예, 대봅니다. 아, 지금 보시면 시커멓게 보이시죠? 다 뽑아야 됩니다. 예, 제일 좋은 방법은 이렇게 처음 발견을 했을 때 그냥 무조건 다 뽑으셔야 돼요. 예, 일단은 뽑아서 자구들 괜찮은 아이들은 다 따서, 예, 따로 분리해 주고요. 어, 어미모도 살릴 수 있으면, 예, 그렇게 살리면 되고요. 자구가 주렁주렁 달렸는데요. 제가 이거 작업을 못해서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덥기 전에 자구들 따주는 것도, 예, 무름병에 좀 예방이 됩니다. 아, 약을 친다고 쳤어도 워낙에 날이 더우니까 이런 현상이 있네요. 그리고, 어, 바위솔이 그전에도 제가 영상에 말씀을 드렸지만 수명이 한 사 년? 예, 그렇게 돼요. 그래서 굉장히 오래된 아이일수록, 예, 무름병에 약합니다. 제가 키워본 경험상으로는요. 웬 도라지 뿌리인가요? <laughs> 어, 뽑으니까 뿌리는 굉장히 튼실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느낀 건데 얘네들은 아가애들을 떼주지 않아서 이렇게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키우실 적에, 어, 자구 나오면, 예, 많이 떼어서 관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뿌리는 뭐 완전 도라지입니다. <laughs> 아무리 봐도 도라지예요. <laughs> 어, 전체적으로 올해는 정말 많이 물렀어요. 예, 처음입니다. 지난해도 정말 하나도 안 무르고 잘 버텼는데 올해는 아, 너무 많이 물러서 기운이 쭉쭉 빠져요. <laughs> 예.
이렇게 해서 자구들도 다 이렇게 같이 물러지는데요. 말리면 됩니다. 말려서 살릴 수 있는 건 살리고요. 이 바위솔들도 자기들 뭐 수명이 있겠지요. <laughs> 반려식물이라고 하는데 갈 때가 돼서 가는 거겠지요. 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임페리얼 바위솔입니다. 아, 가끔씩 제가 영상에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포스 하나는 끝내주는 바위솔 중에 으뜸 대왕 바위솔입니다. 예, 여기 뽑은 자리예요. 겨우겨우 하나 자구 떼어서 이제 자리 잡고 살려나 했더니 갔습니다. 바위솔은 갔어요. <laughs> 네, 이 임페리얼 바위솔이 어, 여름에 좀 약해요. 그전에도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름에 좀 약하더라고요. 아, 자구도 굉장히 안 내어주는 아이 중에 하나인데 드디어 갔습니다. <laughs> 예, 지금 보시는 바위솔은 송악입니다. 어, 신품종이에요. 사실은 이 송악은 제가 소개를 안 하려다가 어, 너무 심해서 <laughs> 오늘 하루 종일 이 호미를 들고 <laughs> 다니면서 예, 보세요. 아예 그냥 다 물러버렸습니다. 아, 송악 바위솔은 아직 유통이 예, 안 되고 있을 겁니다. 아마도. 어, 홍학 바위솔하고 굉장히 비슷한데요. 또 키우다 보면은 다른 점이 예, 나타납니다. 뽑고 또 뽑고. <laughs> 아, 대박이에요, 대박. 좀 일찍 뽑아줬으면 그래도 많이 살릴 수 있었을 텐데요. 워낙에 제가 일이 많다 보니까 조금 예, 늦장을 피웠더니 이렇게 됐습니다. 대박이죠? 구경하실 만 하신가요? <laughs> 이렇게 무름병 온 바위솔들 보셨나요? 아, 굉장히 많이 신경 써서 키운다고 해도 어, 저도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물러지는 데는요. 또 가는 아이들은 가고 새로 태어나는 아이들은 또 새로, 새로 태어나고 네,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도 어, 이 장마 기간에 무름병 예, 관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 예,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